I'll never forget this day.
네, 안녕하십니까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아빠킹입니다. 자, 오늘의 모드 배틀 바로바로 우치하 오비토 대 어, 그의 절친 하타케 카카시와의 매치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맵은 어, 시공간 맵으로 가고요. 둘 다 십 달러 모드입니다. 자, 삼 판 이 선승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네, 우선은 카카시 같은 경우에는 에이아이가 좋은데, 예, 좋은데 저번 토너먼트에서 아주 운이 없게도, 예, 각성 시카마루에게, 어, 패배를 했죠. 거의 다 이겼던 경기인데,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다시 한번, 어, 그의 강력한 에이아이를 보여줘야 합니다, 카카시는. 자, 여기서 오이 콤보! 그렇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약하지 않다고, 에이아이 안 좋지 않다고. 좋습니다, 지금. 자, 시카마루에게 패배했던 그날을 잊으면서, 자, 오비토를 상대로 본인의 진가를 보여줘야 해요. 자, 오비토 지금 체력 한 줄 달았죠? 자, 하지만 오비토 에이아이 최근 모드 소개 영상에서 확실하게 보여줬기 때문에, 자, 이대로 무너질 오비토가 아닙니다. 공중평타 잘 때려주고 차크라 모아주는 오비토. 자, 차크라 대신 그 이후에 평타. 자, 서로 카무이. 네. 와, 지금 예, 둘이 대전하니까 같은 눈을 가졌기 때문에 같은 기술을 사용합니다. 네. 자, 뒤로 빠지는 오비토, 차크라 대시, 그 이후에 평타 아프게 들어가고요. 자, 평타를 중간에 오비토가 캔슬을 해도 오비토의 평타 데미지가 아프기 때문에, 자, 사실 캔슬을 해도 많이 때린 것과 다를 게 없고요. 자, 뒤로 빠지는 카카시. 자, 여기서 카무이. 네. 자, 뇌절까지는 들어가지 않았고요. 저기서 연타를 하면은 뇌절이 나가는데, 자, 카카시 평타 콤보. 와, 지금 장난 아니에요. 네, 오비토를 상대로 이 정도까지 해주다뇨. 자, 오비토 아무것도 못하고 첫 번째 라운드 패배합니다. 자, 카카시 도발하고 있어요. 엉덩이 보여주면서 엉덩이 실룩실룩, 예, 흔들흔들. 자, 오비토 여기서 공중평타 판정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때렸고, 여기서 오이! 아, 하지만 수리검으로 끊어주는 카카시입니다. 자, 오비토 스틱 어택 들어가고요. 아, 역시나 약하지 않아요. 오비토 강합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라운드 허무하게 졌지만 여기서 잘해준다면, 어, 하지만 가드 크래시 카카시 그 이후에 공중 콤보. 와, 오비토 밀리나요 지금? 자, 힘든데요 이거는. 자, 차크라 수리검 죽창 날려주는 오비토, 그 이후에 수리검 콤보 이거 맞으면 죽습니다. 아, 네, 들어가진 않았어요. 맞으면 이제 신미가 소환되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카카시 수리검 콤보를. 자, 서로, 어, 서로 순간적인, 예, 멍때림. 자, 잠깐의 대치 상황에 놓였었고요. 자, 오비토 체력 지금 관리가 안 되고 있습니다. 자, 이 상태로는 다음 라운드 최종전까지 간다고 해도 힘들어요.
자, 자, 서로 무빙 간보고 있죠. 수리검, 수리검 콤보. 아, 하지만 카무이 라이키리 그마저 오미토가, 예, 오비토가 바꿔치기로 피해줬고요. 와, 다시 한번 화둔 써주는 카카시. 야, 이거 오비토 힘든데요. 위기예요. 아, 카카시 너무 강해요. 지금 스틱 어택 콤보까지. 아, 이거 자, 오비토 일 라운드도 못 따나요? 아, 스틱 어택으로 내려 찍어주면서 자, 아직은 무너질 수 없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오비토 체력이 얼마 안 남았기 때문에 카카시 입장에서는 그냥 인술 한 대만 때리면은 끝납니다, 경기. 자, 하지만 오비토의 수리검 콤보. 와, 평타 판정! 와, 평타 판정이 오래 남아있기 때문에 경직을 이용해서 잡기까지 넣어주는 오비토의 콤보력 좋습니다. 자, 하지만 여전히 체력이 너무나도 부족한 상황이고요. 자, 평타로 데미지 아프게 뽑아보고 있고요. 가드 크래쉬는 통하지 않습니다. 자, 수리검 콤보 이거 들어가나요? 아, 하지만 공중 차크라 수리검으로 끊어버리는 카카시. 자, 그 이후에 오비토 수리검 콤보 들어가나요? 아, 들어갔습니다. 신미. 자, 이거 카카시 바꿔치기 쓰지 않으면 엄청나게 많은 체력이 달 수밖에 없어요. 아, 아직 경기 끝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카무이 마무리 해주면서 자, 카카시가 영 대 일로 세트 스코어 앞서갑니다. 자, 다음 경기도 맵 그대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세트 경기 시작합니다. 자, 우선 오비토가 굉장히 어, 후반 운영력이 좋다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자, 카카시 방심을 해선 안 되겠죠? 자, 현재 스코어 상황으로 카카시가 굉장히 유리하기 때문에 자, 오비토 최선을 다해야겠고요. 자, 차크라 수리검 경직을 통해서 평타까지 때려주고 여기서 가다락 부정 먹이고 다시 한번 차크라 수리검. 자, 서로 왔다 갔다 네, 주거니 받거니 하고 있습니다. 자, 뒤로 빠져주는 카카시, 따라가는 오비토. 하지만 따라올 때 후디를 노리고 오히려 평타 때려주면서 뇌절까지. 자, 이것이 바로 린을 죽인 나의 펀치 맛이다, 오비토. 자, 굉장히 아프게 때려주고 있어요. 카카시 다시 한번 죽어라 이 안면. <clears throat> 네. 자, 카카시 굉장히 강합니다. 자, 오비토 힘들어요. 자, 여기서 무빙 수리검한테 깔아주고, 자, 보면은 오비토가 초반에는 이렇게 계속 말리는데 후반에 강합니다. 네. 자, 차크라 대시. 와, 오는 걸 또 수리검으로 끊어버리고요. 자, 하지만 여기서 오비토 극딜 한번 넣어보려고 수리검 콤보 들어가나요? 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뒤쪽에도 판정이 있기 때문에 카카시 뒤에 있다고 안심해선 안 돼요. 자, 스틱 어택 콤보 오비토 좋습니다. 자, 차크라 수리검 깔아두고요. 자, 각성 가도 괜찮았을 텐데 각성은 가지 않습니다.
자, 자 뒤로 빠지는 오비토. 자, 수리검 콤보 들어가지 않죠? 아, 오히려 다가왔기 때문에 들어갑니다. 어, 바꿔치기 썼습니다, 카카시. 아, 바꿔치기를 쓴 게 아니고 오비토가 캔슬을 했네요. 네. 자, 평타 깔아두고 차크라 수리검. 자, 역시나 후반 운영력이 좋기 때문에 많이 따라왔어요, 오비토. 자, 서로 차크라 대시. 뒤로 빠지는 오비토. 자, 잠깐의 재정비 시간이 필요한 거죠. 차크라가 없기 때문에. 그렇죠. 차크라 채워주고. 자, 하지만 그 틈을 노려서 수리검을 날려봤지만 카카시. 네, 닌자견을 소환해봤지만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서로 대시. 자, 어느새 오비토 체력 역전했어요. 자, 하지만 바꿔치기가 연계기 때문에 어, 카카시 바꿔치기하고 대시하는데 오비토의 평타 판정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자, 하지만 카카시 <laughs> 평타 콤보 닌자견까지. 자, 이거 이거 와, 카카시가 마무리 지어주네요. 와, 지금 굉장히, 예, 역전에 역전에 역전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오이! 아, 오비토 멋을 하는 남자예요. 자, 이 대 영 갈 수 없다는 거죠. 영 대 이 갈 수 없다는 거죠. 자, 오이로 마무리 지어주면서 자, 다음 라운드로 넘어. 아니, 아, 딸피 남았습니다. 네. 자, 이거, 이거 정말 크나큰 불행이에요. 아, 하지만, 예, 수리검으로 목을 따주면서 자, 최종전에 돌입하게 됩니다. 자, 사실 오비토 입장에선 여기가 정말 최종전일 수도 있어요. 자, 여기서 이겨야만이 다음 세트까지 갈 수 있는데, 자, 카카시의 거센 압박이 다가옵니다. 자, 오비토 평타, 카카시 평타, 바꿔치기 안 쓰나요, 오비토? 아, 바꿔치기 아끼면 안 돼요, 지금. 아, 차크라 수리검. 근접에서 맞았기 때문에 데미지 아프고. 자, 여기서 스틱 어택, 카카시. 자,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네. 자, 잡기. 아니, 아니, 스틱 어택. 잘 써주는 오비토 스틱 어택 콤보. 자, 좋아요. 자, 지금 극딜 넣고 뒤로 빠지면서 기회를 노리고 있는 거죠. 자, 차크라 대시 오는 거. 차크라 대시 오는 거를 잘 피해줬습니다, 오비토. 네. 자, 여기서 수리검 콤보. 이거 들어가면 게임 끝날 수도 있어요. 어, 들어갔습니다. 카카시 여기서 바꿔치기 안 쓰면, 못 쓰면 죽습니다. 아, 데미지 보세요. 자, 정말 남은 체력이 보이지 않는 체력뿐이에요. 자, 이거 진짜 툭 건드려도 죽습니다. 아, 이거는 먼지에 닿아도 죽는 그런 핀데, 마지막에 수리검 날려주면서 오비토 최종 스코어까지, 아니 최종 세트까지 달려가네요. 자, 최종 세트, 마지막 세트. 네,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진정한 최종전이고 여기서 승리하는 자가 이번 모드 배틀의 승리자가 되는 거거든요. 자, 스틱 어택 날려주고 들어가지 않습니다. 자, 뒤로 빠져주는 카카시, 차크라 대시 서로 부딪히고요. 공중평타 잘 때려주는 카카시 때리다가 지금 뒤로 도망갔습니다. 네. 자, 오비토 춤추고 있는데, 자, 카카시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몇 번 당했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는 모습이고요. 닌자견. 자, 평타 때려주는 오비토. 자, 다시 한번 닌자견. 자, 수리검 콤보 잘 때려주면서 카카시 데미지 많이 뽑아냅니다. 자, 발로 차주고요. 벽에 몰아넣은 카카시. 자, 하지만 뒤로 다시 한번 빠지면서 차크라를 모으겠다는 생각이죠. 자, 서로 차크라 풀입니다. 자, 먼저 다가오는 것은 오비토. 바꿔치기 유리합니다. 자, 카카시 스틱 어택 콤보! 아, 오이모션 나오거든요. 아, 진짜 둘 다 엄청나게 강력한 십 달러 모드이기 때문에 뭐 하나 맞으면은 뼈도 못 추려요. 와, 극딜 넣어주고 오비토 각성 게이지 찼습니다. 와, 스틱 어택 이후에 공중평타 콤보까지 카카시, 그리고 뒤로 빠졌다가 카무이. 야, 이게 어떻게 된 콤보력인가요? 자, 하지만 여기서 오비토도 오이 콤보! 와, 순간적으로 카카시 뒤로 빠져주면서, 자, 와, 위기 대처 능력 정말 좋습니다. 카카시 반응 속도 좋았어요. 자, 오비토 잡기. 자, 손바닥으로 짓눌러주는 오비토입니다. 자, 차크라 대시 수리검 콤보. 이거 들어가면 안 되겠죠? 아, 카카시 무빙 정말 좋네요. 자, 방금은 제대로 빠져나왔습니다. 네. 자, 카카시 바꿔, 아니, 차크라가 없기 때문에 채워주는 모습이고, 자, 완벽하게 거리 계산을 했기 때문에 수리검 콤보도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오비토의 수리검 콤보에 대한 뭐라 해야 될까요? 거리 계산을 지금 정확하게 하고 있어요, 카카시가. 자, 오비토 뒤로 빠지는 모습. 자, 차크라 대시 평타. 자, 바꿔치기 완전히 유리하죠? 와, 평타 사기성 보세요. 평타가 끝났는데 판정이 남아있습니다. 계속해서 카무이가 남아있기 때문에. 자, 서로 뒤로 빠지는 모습. 자, 수리검 콤보. 아, 이거 쇼하는 거에 들어가면 카카시 죽어요. 아, 이거 오기만을 기다리는 거거든요, 오비토 입장에서는. 자, 신미 소환되면서 다시 한번 핵폭탄. 자, 여기서 카카시 평타. 아, 오비토 평타. 서로 평타 주고받았지만 오비토의 체력이 조금 더 많았기 때문에, 자, 첫 번째 라운드 따내줍니다. 최종전 첫 번째 라운드를 따냈어요, 지금. 아, 바로 차크라 수리검으로 응징해주면서, 네. 자, 진정한 최종 세트 최종전에 다가왔습니다. 자, 여기서 승리해야 되거든요. 자존심 싸움이에요. 자, 자, 닌자견 소환해봤지만 들어가지 않는, 조심하고 있죠. 어, 네, 인술 들어갔습니다. 자, 잘 때려주는 카카시. 자, 그 이후에 대시 카무이 써봤지만 누워있었기 때문에 들어가지 않았죠. 자, 소리검. 자, 서로 무빙. 네, 차크라 대시 평타 때려주는 오비토. 자, 하지만 카카시 바꿔치기 이후에 평타. 자, 오비토의 스틱 어택. 아, 바꿔치기 못 썼어요. 네, 아픕니다. 자, 닌자견 피해준 오비토. 자, 차크라 소리검으로 경직 만들고 카무이. 자, 자잘하지만 데미지 많이 뽑아냈습니다. 자, 카카시는 여기 라인에 들어오면 안 돼요. 네, 그렇죠. 소리검 콤보가 닿는 그런 어, 거리에 들어오면 안 되고. 자, 카무이 라이키리. 와, 피했습니다. 오비토 무빙 좋아요. 와, 막상 막하의 대결. 다시 한번 카무이 라이키리. 야, 카무이 써주고 라이키리 좋습니다. 네, 뇌절. 자, 소리검 콤보 들어가지 않고 차크라 소리검. 다시 한번 소리검 콤보. 와, 카카시 다 피하고 있어요. 들어가지 않습니다. 오비토 지금 극딜 넣고 싶어가지고 쓰고 있는데, 자, 오이도 들어가지 않고요. 누워있었기 때문에. 자, 인술 피하지 못했어요. 땅에서 오기 때문에 보지 못한 거죠. 자, 오비토 남은 체력 사분의 일. 자, 하지만 카카시는 사분의 삼이라는 체력이 남았습니다. 너무나도 많이 남았죠. 자, 각성 가지 않으면 힘들어요. 오비토 각성 가봐야 됩니다. 이쯤 되면은. 자, 공중전, 공중전. 와, 카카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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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카시! 미쳤어요. <laughs> 야, 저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와, 저건 졸렬하다고 볼 수 없습니다. 저거는 진짜 단 한 번도 카카시가 보여주지 않았던 그런 플레이인데, 와, 본인의 남은 차크라를 차크라 소리검으로 다 써주면서 오비토를 꼼짝 못하게 만들었어요. 말 그대로, 예, 전기 구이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와, 오비토 이거는 완벽한 패배네요. 자, 이렇게 해서 카카시가 오비토를 꺾고 모드 배틀은 마무리가 됩니다. 어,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